119번 봅시다. 아, 실근해. x 4제곱. 이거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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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지 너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 다항식. px가 최고차항 계수 음수. 웃지마. 자, 2차. 웃지마. 자, 봅시다. px 더하기 x의 전체 제곱 2x 빼기 이거 학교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그때 뭘 구하라고 하냐면 p에다가 a를 대입해서 제곱을 시키래. 그럼 뭐 a가 얼마인지도 찾아야겠죠. 그쵸? 자, 이거를 그럼 얘가 2차니까 제곱시켜서 4차겠구나 해서 계수 비교해서 풀면 밤새야 되고요. 알았지? 이제 힌트는 항상 이 문제가 뒤에 이렇게 제곱수가 써져 있더라고. 그래서 자리를 좀 길게 쓸 거예요. 빼기 9 이렇게 해서 이제 없애면 9가 이제 3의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 Px 플러스 x 플러스 3하고 px 더하기 x 마이너스 3하고 요렇게. 얘가 이제 요 녀석이 사실 이제 얘가 인수분해가 더 되지 않으니까 어차피 얘도 2차 곱하기 2차로 인수분해가 되어 있잖아, 그치? 그럼 2차 곱하기 2차로 표현해야 되는데 얘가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얘 곱하기 얘로밖에 표현이 안 돼, 그치? X제곱 빼기 a제곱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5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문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여야 되잖아, 그치? 얘도 그럼 최고차항, 얘네들은 최고차항 계수랑 어차피 관련이 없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음수, 최고차항 계수 음수인데 여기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마이너스 1씩 곱해요. 어차피 마이너스 1 두 번 곱하면 1 한 번 곱한 거랑 똑같은 거니까 요렇게. 그럼 요렇게 바꿔놓으면 이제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요 녀석들이야. 근데 봐봐. 여기까지는 똑같이 생겼지, 그치? 근데 여기만 이 상수, 얘만 몇 차이야? 차이가 6이지. 그 말은 좌변에 있는 상수항이 우변에 있는 상수항보다 딱 6만큼 더 클 거야. 이해돼? 그럼 상수항이 6만큼 더 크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5니까 요 값이 얘보다 6만큼 작던지 6만큼 크던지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보다 6만큼 작으려면 마이너스 11인데 플러스 a제곱이 어떻게 마이너스 11이 되겠어, 그치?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5라고 하면 a제곱은 얼마여야 돼? 1이어야 돼, 그치? 근데 a가 양수냐 음수냐 뭐 이딴 게 따로 써져 있나? A가 양수라고 써져 있으니까 a는 얼마여야 돼? 1이어야 돼. 오케이? A를 1이라고 그럼 이렇게 바꿔버리면 그럼 얘가 상수항이 더 큰 녀석이니까 얘가 이 녀석이고 얘가 요 녀석이겠지, 그치? 이해됐니? 나는 어차피 px만 구하면 되니까 그럼 px 더하기 x 더하기 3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어야 된다. 따라서 내가 찾고자 하는 px는 빼기 x제곱 빼기 x 빼기 2입니다가 우리 문제 답이에요. 그럼 별로 안 어렵죠, 그쵸? 인수분해 해야겠다. 이 정도까지만 생각해주면 슬슬.